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신차급 찾으시는 분 빨리 전화 주십시오. 포터투 슈퍼캡 차량이고요. 이십삼 년에 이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육 단 수동 미션 차량이고요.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직 제조사 에이에스 기간 다 남아있고요. 그리고 이 차는 중요한 게 제가 하체 영상 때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신차 출고하실 때 영업사원한테 언더코팅을 의뢰를 하셔서 언더코팅 작업 다 돼 있고요. 제가 영상 띄울, 아, 하체할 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언더코팅을 어떻게 하는지. 네, 전륜 타이어 출고 당시 그대로 새거나 다름없고요. 후륜 타이어 역시도 새 겁니다. 그리고 하체 언더코팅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적재함까지, 적재함 하단부까지 다 작업을 해 놓으셨어요. 그 다음 여기 밑에 투톤 작업까지 언더코팅을 다 해놓으셨어요. 이야, 저, 제 이제껏 화물차 리뷰하면서 스텐 바닥 해놨는 분은 또 처음 봤습니다. 스텐입니다. 스텐. 노간 쓰는 스텐. 적재함 하단부까지 다 언더코팅을 해놓으셨어요. 외부 기스조차 없고요. 뒤쪽에 하여튼 부식될 만한 부분들은 다 언더코팅을 해놨다 생각하시면 될 듯해요. 이 프레임하고 판스프링하고 다 해놨습니다. 이 밑에 적재함 바닥까지 다 해놓으셨는 거예요. 와, 또 차 깨끗하다. 실내 역시도 새 차나 다름없습니다. 트립 상태 이 부분까지 다 언더코팅을 해놓으셨어요. 시트 깨끗하고요. 아, 서비스 매뉴얼 여기 다 있습니다. 서비스 매뉴얼 뭐 다 있고요. 이 타이어 펑크 키트까지 달려 있고요. 콘솔 이상 없고요. 서랍장, 그 다음 출고품, 먼지털이, 뭐 삼각 표지판, 안전공구, 그 다음 자키까지 다 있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 예, 당연히 엔진오일 새고 그런 부분 전혀 없어요. 혹시나 이상이 있었으면은 제조사 가시면 돼요. 제조사 에이에스 신청하셔서 서비스 의뢰 받으시면 됩니다.
저 역시도 새 차를 뽑으면은 영업사원 마진 남을 때 언더코팅을 한번 의뢰를 하겠습니다. 안 그러면 제 사비를 들여서라도 언더코팅을 하겠어요. 예, 운전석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시트 역시도 해짐 전혀 없고요. 리모컨키, 예비키 다 있고요. 운전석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 블랙박스 투 채널 달려있고요. 차선 이탈에 통풍 시트, 시트 열선, 핸들 열선, 사이드미러 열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유에스비 단자, 에이비에스, 브이디씨 다 있고요. 후방 카메라랑 하이패스 단말기만 하나 얹으시면 이 차는 뭐 더 이상 옵션이 필요 없겠네요. 기어 걸림 전혀 없고요. 이천팔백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신차급 찾으시는 분 빨리 전화 주시면 될 듯 하고, 아직까지 비닐도 안 따셨습니다. 선바이저 및 등화장치 다 이상 없고요. 블랙박스 요거는 제가 나중에 출고 때 제가 캐드릴게요. 아직 제조사 에이에스기가 많이 남아있는 차입니다. 이 차는 사가셔서 그냥 주행만 하시면 될 듯해요. 제가 하체 띄워서 언더코팅 한번 상세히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직 제조사 에이에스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언더코팅, 아 그냥 다른 거 치우고요. 언더코팅은 요렇게 하는 겁니다. 신차 출고하실 때 영업사원한테요, 언더코팅 한번 해달라 하세요. 해줍니다. 아니면은 자부담금을 조금 들이시더라도 이렇게 언더코팅 해가 타십시오. 언더코팅, 풀 언더코팅 해놨고요. 우리 타야 뭐 출고 당시 그대로고요. 하체 부식은 말할 것도 없이 언더코팅 다 작업해놨기 때문에 마음 놓고 타시면 될 듯 합니다. 제조사 에이에스 기간 다 남아있기 때문에 혹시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있으면은 에이에스 가시면 돼요. 판스프링 파손 여부도 없고요. 당연히 실린더 쪽도 기름 새고 그런 부분은 없어요. 아따, 언더코팅 잘 해놨다. 배기구 라인도 이상 전혀 없고요. 뒤쪽에 후륜 오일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조인트도 괜찮습니다. 수동 미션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이런 프레임이 삭거든요. 염화칼슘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이런 프레임이 삭아버리면은 그 차는 오래 못 쓰시기 때문에 꼭 언더코팅 이렇게 하셔서 주행하시면 나을 듯 해요. 당연히 엔진오일도 누유 없고요. 전륜 타이어도 출고 당시 그대로 타이어로 새거나 다름없고요. 야, 프레임까지 다 칠해 놓으셨구나. 바닥 작업까지 다 해 놓으셨고. 제 리뷰 보신 분들 나오실 거예요. 이 프레임이, 이 프레임이죠. 프레임이 저 적재함까지 다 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프레임 위에다가 탑을 올리고 뒤쪽에 적재함을 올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프레임 부식되는 차는 아무리 싼 차라도 구매하지 마십시오. 정말로요. 요렇게 키로수 짧은 차들은, 아니면 진짜 출고할 때 언더코팅 꼭 한번 해가 타십시오. 요거는 제조사 아직 에이에스 기간 많이 남아있는 차입니다. 나가셔서 엔진오일, 엔진오일도 아직 교환 안 하셨을 듯해요. 자, 이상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